야, 효순아.
응?
내 친구 밥 안 먹었다는데 같이 먹을래?
어, 그래. 근데 무슨 과야?
그냥 미대 다녀. 서양화과. 괜찮아?
응? 기대? 당연히 씨.
어, 성아! 여기!
안녕하세요.
아, 많이 힘들어 보이세요.
아, 네. 제가 지금 졸작 준비 중이라서 너무 바쁘고 졸리고.
야, 너 제주도 갈 때 뭐 입을 거야?
나? 난 걱정 없지.
맞다, 너 패디까지? 부럽다. 내 옷도 좀 골라주면 안 돼?
너? 어, 일단 너는 요즘 city boy look이 유행이니까 어, 좀 루즈한 청바지에 너가 퍼컬이 또 겨쿨이니까 시원해 보이도록 하늘색 반팔 셔츠 정도?
퍼컬? 시티브 뭐?
Personal color, city boy look.
그게 뭔데?
Personal color라고 나한테 딱 맞는 톤이 있어. City boy look은 아메카지에서 파생된 룩인데 이런 룩이야. 루즈한 핏이 특징. 거기다 안경까지 써주면 더 좋고. 이거 어때?
나 주는 거야?
너 하고 와 이거.
응, 고마워, 진짜. 이대로 꼭 갈게. 내일 봐.
그래.
와, 너무 덥다. 오늘 비니 뭐 입고 올까?
야! 지훈아!
비, 비나, 안, 안 더워? 저게 패, 패션인가?
어, 괜찮아. 안 더워. 패션은 날씨를 거스르는 법.
아, 배고프다. 아, 피자 땡기는데. 너도 먹으실?
진짜? 어. 아, 아니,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안 돼.
너 오늘도 단백질 먹어?
살짝 간데 그래도 몸 좀 관리해야겠다 싶어가지고.
그치. 넌 좀 관리 좀 해야지.
무슨 뜻이야?
밥 잘 챙겨 먹고. 나 간다.
아! 아, 발톱 좋았던데 배고파. 닭가슴살 먹을까? 아니, 그냥 먹으면은 좀 심심하니까 요리 영상을 좀 찾아봐야겠어. 어? 이게 뭐지?
음. 음?
아, 몰라. 치킨도 단백질이잖아. 그치? 먹어도 돼, 그러면. 먹자.
야! 야, 너 사진 진짜 잘 찍는다. <gasps> 대박이야, 진짜. 역시 사진과 클래스가.
아, 그런가?
응.
내가 좀 찍긴 하지.
야, 이런 건 어떻게 찍은 거야?
나 이거, 이거 조리개 다 열고 이거 앞에 돌려서 초점만 맞추면 돼.
대박이다, 진짜. 야, 신기한데?
진짜?
나왔습니다.
와, 대박이다.
와, 야, 진짜 맛있겠다.
그치?
응.
야, 야, 이 대박. 야, 현종아. 나 사진 좀 찍어줘. 너 사진 잘 찍잖아. 어,
아, 아, 아니, 어.
사진 찍어주라. 사진 찍어줘. 나 한 번만 찍어주라. 너 잘 찍잖아, 진짜. 인생샷 건져야 돼. 제발. 현송아.
알았어. 어야, 어, 지금 딱 좋아. 어, 오.
잘 나와, 잘 나와?
어, 진짜 잘 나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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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어, 어, 그거지, 그거지.
예. 인스타에 올리고 프사로 바꿔야지. 야, 이거.
<laughs> 내가 풍경 사진만 찍어가지고. <laughs> 야, 너 실용음악과지?
응, 나 실음까지.
야, 그럼 노래 잘 부르겠네. 노래해봐, 노래.
노래?
노래해, 노래해, 노래해.
아, 불러보겠습니다. I believe I can fly. I believe I can touch the sky. Think about it every night.
야, 너 실용음악과 맞아?
맞긴 한데 사실 리코더 전공이야.
한데.
야, 너 애니과지? 그러면 거기는 다 만화 좋아해서 간 거야? 아니, 그 요즘에 그 있잖아, 귀멸의 그거 있잖아, 그거 많이 보더라고 애들. 너도 뭐 그런 거 좋아하냐? 싸늘하다. 가슴에 비숑이 날아오고 진다.
그런 거?
응?
야, 지금 너 뭐라 그랬냐?
아니, 많이 보잖아. 그거.
그래, 나 오타쿠야. 근데 그냥 이거를 좋아한다고 하면 안 되지. 정말 수치스럽다. 이건 진심이라는 거야. 진심. 네가 이노스케를 알아? 우리 렌고쿠가 얼마나 오타?
렌코?
렌꼬? 렌꼬?
렌코? 렌코쿠?
렌꼬쿠?
렌코?
너 지금 우리 렌고쿠를 지금 렌꼬쿠라고 하는 거야? 마카롱 먹니? 우리 렌고쿠 그렇게 모멸하지 마. 오타쿠는 이렇게 부끄러운 게 아니야. 나 봐. 이 자부심을 보라고. 귀칼 보고 나면 주술회전도 봐. 주술회전에서 고조 사토루가 나오는데.